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사흘째 되는 날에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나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나와 땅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 왔느냐 하니 대답하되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너는 내게 말하라. 그가 대답하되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무리 가운데 엎드려져 죽은 자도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자기에게 알리는 청년에게 묻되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줄을 네가 어떻게 아느냐? 그에게 알리는 청년이 이르되 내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가 보니 사울이 자기 창에 기대고 병거와 기병은 그를 급히 따르는데 사울이 뒤를 돌아 나를 보고 부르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한즉 내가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시기로 내가 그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이나이다 한즉 또 내게 이르시되 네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그가 엎드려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며 울며 금식하니라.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되 너는 어디 사람이냐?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 곧 외국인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다윗이 청년 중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치매 곧 죽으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기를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함이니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게 된다면 우리는 이 세상의 어떤 환경 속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고 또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 든든한 믿음을 가지고 또 오늘도 내일도 부활의 그 소식과 함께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것도 확신할 수 없는 이 세상 속에서 승리할 수 있고 또 평안을 누리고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그 비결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내 능력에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힘에 있습니까? 아니면 이 세상의 가치에 그것이 있습니까? 그런 것들은 아니죠. 어, 그런 것들은 하루아침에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불완전한 것들입니다. 허망하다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힘을 얻을 수 있는 것, 그것은 영원한 것에 있습니다. 우리가 오직 그 영원한 것을 붙들고 나아가게 될 때 이 세상 가운데서 진정한 승리를 바라볼 수 있게 되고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잠깐 얻고 없어질 것이 아니라 영원히 누릴 수 있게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그러한 승리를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나라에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 것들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사무엘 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게 되는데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영원한 것을 바라보지 못했던 사울 왕은 거기서 끝나게 되고 영원하신 분을 바라보게 된 다윗은 그 나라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곳에서 하나님의 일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을 우리로 함께 바라보게 됩니다. 이 사무엘 하는 사무엘상에서 제기한 문제, 곧 왕은 어떤 인물이 되어야 되며 하나님의 그 왕국은 어떻게 세워야, 세워져야 되는가에 대한 그 답을 다시 내기 시작합니다. 사무엘상에서 사울 왕은 실패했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왕이 되었지만 하나님을 거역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한 번에 버리신 건 아니에요. 많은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기회를 다 저버리고 결국 스스로 멸망하는 길로 나아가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제 사무엘 하에서는 다윗이 하나님과의 그 올바른 관계 속에서 그분의 뜻을 잘 받게 되고 그리고 그 왕, 왕국을 견고하게 세워 나가게 되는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물론 다윗이 잘못한 것도 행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가 그렇게 했을 때 어떻게 행동하느냐, 그로 말미암아 용서받게 되고 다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된 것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이 그 시작을 이야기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사람은 확실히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로 가르쳐 주죠. 사울이 죽는 것으로 사무엘상이 끝나게 되는데 어, 그 소식을 다시 이야기함으로 사무엘 하가 시작하게 됩니다. 어찌 보면 다윗의 정적이 죽은 거죠. 자, 그러면 기뻐해야 되는데 다윗의 모습은 그렇지 않아요.
오늘 이러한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또 그것을 보고하는 자의 모습을 보면서 신앙인의 참된 신앙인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 한번 간절히 나누길 소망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의 이야기는 이렇죠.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에 대한 보고가 이어지죠. 일 절에 말씀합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사울이 죽고 다윗은 아말렉 사람을 물리치고 돌아오는 것을 기록합니다. 무엇입니까? 사울의 시대는 저물고 다윗 왕의 시대가 왔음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사울이 죽었을 때 다윗은 아말렉과 전쟁을 하고 있었죠. 그리고 사울은 죽었지만 다윗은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승리한 후 돌아오게 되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자, 이렇게 함으로써 사울의 왕은 시대는 저물고 다윗 왕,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왕이 드러나고 있음을 나타내 줍니다. 또한 여기서 다윗의 행적을 기록한 이유 중에 하나는 다윗이 사울 왕의 죽음에 관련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을 또한 보여줍니다. 그는 끝까지 정당했고 올바랐고 자기가 마음먹었던 하나님의 사람을 죽이지 않는데 그 마음을 끝까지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라는 거죠. 자, 그가 돌아와서 무엇을 보게 되느냐? 사울의 진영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사흘째 되는 날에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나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나와 땅에 엎드려 절하매. 갑자기 이상한 사람이 한 명 등장합니다. 그리고 옷도 찢어졌고 머리에 흙도 묻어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엉망진창의 모습으로 나오게 되는데, 여러분 고대 근동에선, 근동에서는 어, 극도의 슬픔을 표현할 때 옷을 찢고 머리에 흙을 뒤집어 썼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극도의 슬픔을 지금 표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물론 이 사람이 이렇게 한 것은 어떤 의도가 있었을 겁니다. 이후에 나오게 되겠지만 어, 왜 그렇게 했느냐? 자기가 어, 이 전쟁터에서 나오게 됐는데 졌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또 누군가의 죽음을 슬퍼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다윗이 그 사람에게 물어보죠. 어떻게 된 일이냐? 어떻게 된 일이냐? 이 사람이 다윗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갔더니 어, 사울의, 사울이 창에 기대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뒤로 적들이 다가오고 있는데 사울이 자기를 보고 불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부르는 것은 끝이 아니라 자기를 죽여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 증거로 사울이 가지고 있었던 왕관, 왕관과 팔에 있던 고리를 보여주게 됩니다. 자기가 사울이 부탁해서 그를 죽이게 되었고 그 증거로 이거를 가지고 왔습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 사람이 이 사울을 죽였다라는 증거, 또 그곳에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전쟁의 상황을 자세하게 묘사하죠. 어떤 전쟁이 있었는지, 어떻게 돌아가게 되었는지, 또한 사울이 어떤 상황에 있었는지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신이 죽어가던 사울을 직접 죽였다라고 고백을 해요.
사울의 적에게 쫓기다가 포기하고 자기에게 죽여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다라는 겁니다. 셋째로는 사울이 가지고 있었던 그 물건을 가져오게 되죠. 그렇게 함으로써 자기가 사울 옆에 있었다라는 것과 그 전쟁을 지켜봤다라는 것과 사울의 끝을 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이 이야기하고 있는 말과 사무엘상 마지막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 너무나도 다르게 되죠. 사무엘상 삼십일 장에 보게 되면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 말기수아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사울도 블레셋 군대의 화살에 맞아서 중상을 입게 되자 자기 무기든 자에게 자신을 죽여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런데 무기든 자가 두려워서 차마 죽이지 못하니까 스스로 자기의 칼을 뽑아 그 위에 엎드려져 죽었다라고 사무엘상 마지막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은 다른 뭔가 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게 되죠. 왜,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 사람들이 유추하기로는 이 사람은 굉장히 정치적인 흐름에 민감한 사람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장차 이 나라의 힘이 누구에게 갈 것인지를 알고 있어서 그래서 다윗에게로 와서 자기가 이런 일을 행했노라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 가지 측면을 생각합니다. 나에게 피해가 가지 않게끔 다윗에게 사울이 이렇게 하라고 나에게 명령했고 내가 그것을 따랐고 나는 그 소식을 당신에게 가지고 왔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윗의 환심을 사려고 이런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보면 어, 이것은 세상의 기준에서는 어, 지혜로운 걸 수도 있죠. 뱀처럼 지혜로운 걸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나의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이 사람들은 모르기 때문에 나 이득을 얼마든지 취할 수 있고 내가 높은 자리로 올라갈 수 있는 행동을 그가 취하는 거예요. 때론 비정한 모습일지라도 그것을 감추고 더 좋은 것을 취할 수 있게끔 행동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다윗이 만약 똑같은 세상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다면 그렇게 했을 겁니다. 근데 다윗은 다른, 다른 반응을 보이죠. 하나님의 사람은 다르다는 겁니다. 십일 절, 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죠. 이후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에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다윗은 자신의 가장 강력한 적, 어떻게 보면 그렇죠. 자기를 계속해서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니까요. 그 적인 사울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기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너무나도 슬퍼해요. 왜 그럴까요? 다윗은 이 개인적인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이 세우신 이스라엘 왕으로서 그를 생각하고 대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에 큰 화가 임했기 때문에 그래요. 개인적인 입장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될 그들이 모욕을 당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 죽었다는 것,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졌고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거룩하심이 어떻게 보면 손상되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하심 손상되지 않았지만 그들이 나타내고 있는, 하나님을 대표하고 있는 그 백성이 그렇게 땅에 떨어졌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슬퍼하고 있다라는 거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사울이 죽었다면 다윗은 어떻게 된 상황입니까? 이제 완전히 유리해진 거예요. 어, 요즘에도 여러분 정치적으로 라이벌이 잘못되면 얼마나 사람들이 좋아합니까? 심지어 죽었다라고 하면 경쟁자가 없어진 거예요. 원수가 죽고 자기를 그토록 죽이려고 쫓아다니던 사울이 없어졌으니 이젠 도망자의 신세가 아니라 어, 자기가 이제 왕이 될 수 있는 거죠. 이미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럼 이제 자기 인생이 활짝 핀 것인데 일반적인 사람이었다면 좋아했을 거지만 하나님의 사람이기에 하나님의 일이 그렇게 멈춘 것을 보고 슬퍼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에 슬퍼하고 무엇에 기뻐합니까? 이 아말렉 사람처럼 세상적인 기준으로 자기가 이룰 수 있는 것, 자기가 얻을 수 있는 것으로 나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같이 맞추어져서 내가 힘들더라도 내가 어렵더라도 같이 그것에 동참하게 되고 그 거룩한 길로 갈 수 있는지 가야 되는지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말렉 사람 어떻게 됩니까? 십오 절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하죠. 다윗이 청년 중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치매 곧 죽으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기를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함이라 하였더라. 사울을 죽인 일로 상을 받을 것이라 이 생각했던 아말렉 사람은 오히려 죽임을 당하게 되죠. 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다고 그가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반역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사실 두 번이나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사울을 죽이지 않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그에게 기름 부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를 직접 택하셨기 때문에 내가 그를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고 하나님께 맡겼다라는 겁니다. 감히 내가 할 수 없었던 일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아말렉 사람은 자기 스스로 얘기했다라는 겁니다. 감히 하나님께서 택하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는 사람을 자기가 죽였다고 스스로 이야기했다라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의 일을 그가 스스로 심판했다라는 것, 그게 죄가 된다라는 거예요. 철저히 다윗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그 권위와 하나님의 그 주권을 끝까지 어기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위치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온전히 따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그 주권을 우리가 침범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다윗과 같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내가 판단하는 것, 내가 옳다고 여기는 것, 내가 맞다고 여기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 그것이 나에게 어려움이 되더라도 그것을 끝까지 지키며 나아갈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또 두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세상의 기준으로 내 삶을 채워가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기준으로 세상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 아말렉 사람 너무나도 자신의 기준에서 세상을 바라보았죠. 자신이 잘못된 생각을 한다고 인식하지도 못한 채 인정받고자 다윗에게로 나아갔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기준에서는 지혜롭다라고 여겨질 수도 있겠지만 어떠했습니까? 결국 자기의 목숨을 앗아가게 되는 그 결과를 낳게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 지혜롭다 여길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잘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새로운 그때론 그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서까지도 합당하다라고 여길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결국 지혜로운 것이 될 수 없다라는 거죠. 나의 것으로 채워지게 될 때 그만큼 하나님의 것은 없어지게 되고 죄가 들어설 수밖에 없게 됩니다. 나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채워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다윗을 세우셔서 그 왕국을 이뤄나가셨던 것처럼 말이죠. 사울이 쓰러지고 다윗이 드러나게 되고 다윗이 일어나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기준이 달랐기 때문에 그럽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 있을 때. 오늘, 오늘도 오직 하나님의 기준으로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뜻을 나보다 높이 두어서는 안 됩니다. 자, 기준이 바뀌었다 하더라도 우리는 계속해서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해요. 하나님의 뜻과 나의 뜻을 가지고 계속 저울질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뜻이 늘 높은 게 아니에요. 나의 뜻이 높아질 때가 있다는 겁니다. 다윗은 절대로 하나님의 뜻 위에 자신의 뜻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그런 걸 착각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걸 가지고 이제 내가 자꾸 판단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봤으니까 이 정도는 내가 해도 괜찮, 괜찮겠지 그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다윗은 끝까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사울을 죽이지 않고 그를 인정하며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로 인정하며 그의 주가 죽었을 때까지도 슬퍼하며 아파했던 그 모습, 끝까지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하나님의 뜻을 자기 위에 세웠다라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리지 않기 위해 그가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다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내가 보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이 완전하다고 맞다라고 보일 때가 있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과 악을 알게 되었을 때 그것이 죄라고 이야기하게 됐죠. 그것이 큰 문제가 됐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불완전한 인간이 선과 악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알 수 있고 하나님만이 판단할 수 있는 것인데 인간이 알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불완전합니다. 내 뜻을 내려놓고 내 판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항상 내 위에 올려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겸손하게 나 자신을 낮추고 내가 드러나려고 할지라도 그것을 억누르며 하나님 뜻 가운데 머무르며 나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다윗이 그렇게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만을 높였던 것처럼 말입니다. 오직 오늘도 하나님의 뜻 아래에서 평안을 누리시며 그 뜻을 따라갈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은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시겠습니까? 나의 뜻을 높이고 내 욕심을 위해 살아가시겠습니까? 이 세상의 가치를 이야기하며 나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나를 낮추고 하나님의 뜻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그 가치를 바라보며 하나님 말씀만을 내세우며 나아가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르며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영원 나라로 초대하시는 주님과 함께 달려나가시는 이 사랑하는 돈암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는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모습이 나의 것을 채우며 나의 것을 높이며 나아가려고 하고 있습니까? 주님, 그런 거룩하지 못한 모습이 있다면 우리의 그 모습을 다 내려놓게 하여 주셨고 오직 주님의 뜻을 다시 한번 세우며 주의 은혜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가치를 다 버리게 하여 주셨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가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셔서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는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여전히 우리를 유혹합니다. 세상은 여전히 우리를 넘어뜨리려 합니다. 세상은 여전히 우리를 어리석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주님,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세상에서 말하는 어리석음이라면 우리가 그 언제나 그 어리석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한 믿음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나와 부르짖고 기도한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저들에게 주의 마음 부어주시옵고 또 기도하는 것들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때 아버지 응답하여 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언제나 경험하고 나아갈 수 있는 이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곳에 함께하고 있지 못하지만 아파하고 또 힘들어하고 눈물 흘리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함께 역사하여 주셔서 그들의 마음 붙잡아 주시고 그들을 일으켜 주시고 그들을 회복시켜 주셔서 다시 한번 주님께 나아올 수 있는 귀한 역사 또 귀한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게 될 때 주님의 마음 닮아가며 주님의 마음, 주님만 바라보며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우리를 이끄실 것 믿사오며 우리 사랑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그 거룩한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어리석은 모습을 버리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 되시고 우리의 구원이 되시고 우리의 능력이 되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갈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이 어떠합니까? 아버지, 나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아버지, 우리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거룩한 길로 달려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채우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그 주님만을 바라보다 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에게 주신 그 모든 것을 바라보며 사랑